안녕하세요. 대전 전민부동산입니다. 오늘도 저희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희 사무실의 인공지능 이진아 실장의 목소리로 여러분이 더욱 편안하게 들으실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최신 기술을 활용해 더 나은 품질의 콘텐츠를 제공하고자 늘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충청북도 옥천군 이원면 강청리의 계획관리지역 내 지목은 농지인 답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의 주변 환경이 좋아서 여러 용도로 사용 가능한 토지입니다. 먼저 이번 매물을 간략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매물의 대략적인 경계는 화면에 표시된 부분과 유사합니다. 이 토지는 계획관리지역의 지목은 농지인 답입니다. 총 면적은 이천육백칠십일 평방미터, 약 팔백팔 평입니다. 매물의 방향과 지적도상 너비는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위치적으로는 옥천군청까지 차로 약 이십 분, 옥천 아이씨까지도 차로 약 이십일 분 거리에 있습니다. 도로는 시멘트 포장된 마을도로가 개설되어 있고 구거에 다리를 설치해서 매물까지 통행로를 개설했지만 추후 개발행위를 위해서는 구거 점용 허가 또는 신고 후 다리의 폭을 넓히는 작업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매물의 특징을 간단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계획관리지역에 위치한 지목은 농지인 답입니다. 면적은 약 이천육백칠십일 평방미터, 약 팔백팔 평, 매매가는 영상을 참조해주시고 참고로 이천이십일 년 이후 강청리 지역의 실거래 현황은 잠시 후 자세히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양옆으로 구거 및 뒤편이 산으로 주변 환경이 양호해서 택지로 조성하거나 과수목 식재 후 농가주택을 짓고 농원으로 운영해도 좋고 아니면 농촌 체류형 쉼터를 짓고 농업인용 토지로도 좋은 땅입니다. 현재 옆에 구거는 정비사업 중이고 이제 완료되면 주변 환경이 훨씬 나아 보일 것입니다. 용도가 다양한 계획관리지역의 땅으로 아름다운 자연환경 속에서 여유로운 삶을 꿈꾸는 분들께는 물론 농촌 체류형 쉼터를 짓고 농업경영을 하시는 것도 좋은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후 강청리 실거래 현황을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지분거래는 제외했습니다. 강청리 연도별 실거래 현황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십일 회, 이천이십이 년 이십사 회, 이천이십삼 년 십이 회, 이천이십사 년은 일 회 거래가 되었습니다. 용도지역별 실거래 현황입니다. 매매물건과 동일한 계획관리지역에서 이십일 회의 거래가 있었고 최대 평당 가격은 삼십이만 육천 원, 최소 평당 가격은 오만 오천 원을 기록했습니다. 기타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 십육 회, 자연녹지 지역 십사 회, 농림지역 십이 회, 일반 상업지역 오 회의 거래가 있었습니다. 계획관리지역이 거래가 제일 활발합니다. 지목별 실거래 현황입니다. 답 이십육 회의 거래가 있었고 전 이십이 회, 대지가 십이 회 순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매매 물건과 동일한 지목인 답이 이십육 회의 거래가 있었고 최대 평당 가격은 이십구만 칠천 원, 최소 평당 가격은 삼만 구천 원을 기록했습니다. 지목답과 전이거래가 제일 활발합니다. 강청리 가장 최근의 실거래 현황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에 일 회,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에 사 회 거래가 되었습니다. 자세한 거래 내역 및 분석은 영상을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알림 설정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콘텐츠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충북 옥천군 옥천읍 강청리에 위치한 매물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주택지 조성, 농원운영, 농촌 체류형 쉼터 축조를 위해 추천드릴 만한 매물입니다. 이번 매물에 대해 더 궁금한 사항이나 기타 추가로 알고 싶은 정보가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전민부동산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충남, 충북 지역을 포함한 다양한 매물을 다루며 고객님께 가장 적합한 매물을 추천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알찬 정보와 매물을 소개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의 든든한 부동산 파트너가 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